안녕하십니까. 힐링스쿨 교장 황성수입니다. 12월 5일 날 시작한 힐링스쿨 제21기 오늘 졸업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18명이 참여를 하셨는데요. 시기가 또 12월 말이고 또 크리스마스도 중간에 <laughs> 들어있고요. 이렇게 해서 쉽지 않은, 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하셨던 분은 이제 많은 효과를 봤습니다. 체중을 가장 많이 뺀 분은 이 3주 만에 6kg를 뺐습니다. 남성분인데요. 고혈압이 한 2년 됐는데 약은 아직 먹진 않았습니다만은 체중을 이렇게 많이 빼면서 혈압이 충분히 내려가서 지금 120대 초반 이렇게 돼서 아주 이제 좋은 상태로 만족해 하고요. 40대 여성인데요. 이 다이어트는 안 해본 게 없다 할 정도로 또 많은 돈을 들이고 이렇게 했는데 대부분 다 실패를 했죠. 근데 이번에는 3주 동안에 5kg를 뺐네요. 먹을 만큼 먹고도 이럴 정도 같으면 평생도 가능하겠다, 하는 그런 소감을 가지고 5kg를 뺐습니다. 이분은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몸에 그런 이제 긍정적인 그런 변화가 함께 동반이 되고 해서 참 기분이 좋다 하시면서 앞으로 계속 해봐야 되겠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또 한 사람은 미혼 여성인데요. 아토피가 한 4년 됐습니다. 그래서 먹는 약을 전에 먹다가 이것 때문에 내가 큰 문제가 생기겠다 그래서 스스로 먹는 약은 안 먹고 연고는 매일 발랐습니다. 그래도 가려워서 어떤 데는 피가 날 정도로 긁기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 힐링스쿨 이 3주 할 동안에요. 물론 약은 먹지는 않았으니까 그건 계속 안 먹는 상태로 연고를 일주일에 한 2번 내지 3번을 발랐는데도 훨씬 가려움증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분이 이제 하는 얘기를 보면은 한 50% 정도의 증상은 없어졌는 것 같습니다. 한 4년 됐는데 불과 3주 만에 아토피 증상이 한 50% 그렇게 이제 소실이 됐네요. 아토피는 잘 안 낫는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온갖 것들을 좀 해보면서 독한 약도 씁니다만은 단지 음식을 가렸는데 이렇게 단기간에 이렇게 큰 어떤 이 변화가 있고 그랬습니다. 아토피를 가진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이건 특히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죠. 이것 때문에 굉장히 사회생활하는데 지장이 있고, 사실 이제 노출을 못하죠. 아무리 여름이 돼도 짧은 옷을 못 입고 그렇게 했는데, 그런 것에서 이제 음식을 바꾸면은 그런 것에서부터 쉽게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이죠.
현미채식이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병 고친데 다소 좀 힘들다 하지만 그걸 왜 못하겠습니까? 예, 이런 좋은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기만 하면 할 텐데 사람들이 아예 이제 관심을 안 가지고 있습니다만 아토피를 비롯한 이런 피부병에 현미채식 해보십시오. 그리고 이 평생 지속 가능한, 예, 어느 정도 이 먹으면서도 체중이 줄어드는 현미채식 다이어트 꼭 한번 해보시기를 권합니다. 이번 21기 힐링스쿨에도 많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 현미채식 이걸 좀 가볍게 보지 마시고요. 꼭 한번 해보십시오. 망설이지 말고 한번 시작해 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